옥주현 김호영의 고소전으로 뮤지컬계 전반의 인맥 캐스팅 논란이 일파만파 퍼지고 있다. 이에 여러 뮤지컬 배우들이 1세대 뮤지컬 배우 남경주, 최정원과 음악감독 박칼린이 작성한 성명문을 공유해 뜻에 동참하고 있다. 현재까지 알려진 성명문을 공유한 뮤지컬 배우들은 김소현, 정선아, 정성화, 신영숙, 최유하, 민활란, 차지연, 신의정, 박혜나, 조권 등으로 이들은 뮤지컬계에서 인지도와 실력을 동시에 인정받은 인물들이다. 특히 이들 중 정선아, 신영숙, 김소현, 차지연, 정성화, 박혜나는 옥주현과 특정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 네티즌들의 시선이 쏠리고 있다. 이 6명의 배우와 옥주현의 공통점은 한 공연에 함께 출연한 경험이 있다는 것이다. 특히 정선아, 신영숙, 김소현, 차지연은 옥주현과 공연에서 더블 캐스팅, 트리플 캐스팅된 이력이 있어 뮤지컬계 골수팬들은 더욱 한탄스럽다는 반응을 드러내고 있다. 이들 중 정선아는 옥주현과 응원차 서로의 뮤지컬 공연장에 방문하거나 돈독한 친분을 자랑해 뮤지컬계 절친으로도 소문난 적 있다. 오래전부터 두 사람의 관계를 응원하고 지켜봐온 많은 뮤지컬 팬들은 이러한 상황을 접하며 안타깝다는 반응을 드러내고 있다. 앞서 배우 김호영은 지난 13일 인스타그램에 아사리판은 옛말이다. 지금은 옥장판이라는 글을 올려 논란을 일으켰다. 이후 김호영과 절친으로 소문난 옥주현은 그를 포함해 네티즌 2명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다. 이후 김호영의 소속사는 옥주현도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내용으로만 상황 판단했다는 사실은 이해할 수 없고 당사 및 김호영 배우에게 사실 확인을 하지 않고 이로 인해 배우의 명예를 실추시킨 점 유감스럽다며 해당 내용으로 배우에게 어떤 피해가 발생할 경우 명예훼손으로 강경 대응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밝혔다. 그러자 지난 22일 1세대 뮤지컬 배우 남경주, 최정원과 음악감독 박칼린은 성명문을 발표했다. 이후 후배 뮤지컬 배우들은 해당 성명문을 개인 SNS에 공유하며 뜻에 동참하는 릴레이를 시작해 이어가고 있다.